궁금해 궁금해 죽겠네. 궁금해 궁금해 죽겠지.
죽겠지.
흔한 호기심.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흔한 호기심. 오늘 어떤 호기심이죠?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많이 요청해 주셨던 바로바로 앤서.
바로 앤서 귀신을 소환해달라는 호기심이었는데요.
앤서 귀신이요?
네, 앤서 귀신 어떻게 불러내는지 설명드리죠. 여기 계신 10분이 핸드폰을 꺼내서 각자 왼쪽에 있는 사람한테 일제히 동시에 전화를 겁니다.
네.
걸면 다 통화 중이라고 뜨겠죠?
그쵸.
근데 그 중에 한 명은 통화 연결이 됩니다.
오.
한 명만. 잠깐만요. 봐봐, 다 옆에 있는 사람이면 다 통화 중이어야 되잖아 원래.
네.
근데 한 명은 통화가 연결이 된단 말이야.
뭐야?
그분은 귀신 앤서와 통화를 하게 됩니다. 그 앤서는 되게 좋은 귀신이에요. 처음에 어떤 질문을 하든지 그 질문에 답을 해줘요. 뭐 제가 로또에 되려면 몇 번 해야 될까 이런 질문도 다 받아준대요. 이 10명의 질문을 다 받아주다가 그 중에 한 명, 어떤 사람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에게는 역으로 앤서가 질문을 합니다. 예를 들면 2020년 1월 3일은 무슨 요일이지? 무슨 요일이에요?
수요일.
땡, 틀렸어. 목요일이야. 하면서 눈을 가져간답니다. 앤서 귀신이.
아니 그러면은 고글 쓰고 하면 되잖아요.
고글을 쓰면 그렇군요. 자, 그러면 그 난간을 앤서는 어떻게 파헤칠지. 근데 지금 고글이 없잖아요.
맞네. 아니 이렇게 눈 가리고. 아니면 아니면 핸드폰에 손 나올 때.
이렇게 해서. 누가 보면 되게 터프한 줄 알겠네요. 제일 쫄보잖아요.
나 지금 땀나. 그래서.
이제 어떻게 되는지 아셨죠?
네.
제가 오늘 그래서 그 앤서 실험을 도와주실 분들 10분 모셨습니다.
정말 이 위험한 시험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 진주 매니저님 신체 포기약서를 가져다 주세요. 왜 앤서를 하다가 눈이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계약서를 써야 됩니다. 농담이었고요.
농담이요. 지금.
자, 한 분씩 앤서한테 궁금한 게 있는지. 자, 우리 지영님은?
저는 배우 박보검 씨랑 언제쯤 결혼할 수 있는지.
잠깐만요.
아, 이거 웃기려고 한 얘기 아니에요.
<laughs> 잠깐만요. 그걸 꼭 물어봐야지 않아요?
아, 전 너무 궁금해요.
아, 그 결과를 여기 계신 분들 다 알죠?
나.
다들 앤서냐고요.
이걸 우리 구독자분들이 댓글로 답해줄 거예요. 네.
그게 아니라 혹시
<laughs> 자, 우리 박진주입니다의 진주님은 어떤 질문을?
저는 곧 앨범이 나옵니다.
졸업 앨범이요? 어떤 앨범이에요?
트로트 앨범이 나오는데 이게 잘 될 수 있을까? 이게 너무 궁금하네요.
아, 홍보 잠깐.
오빠야.
진주님 미스터 트롯 응원하겠습니다. 아, 여자분이시죠?
아니, 남자예요.
저 우리 욜로코믹스의 박진영님은 어떤 호기심을?
아, 네. 오늘 밤이 늦었는데 출연료 얼마예요? 출연료.
오빠.
네? 너랑 나랑 금액이 다른데?
조용히 해. 진영이 형 25,000원이라고 했단 말이야.
미안해, 나 앨범 나오잖아. 오빠야.
그러면 다운님은?
야님들 올해 진짜 폭풍적인 질문이에요. 과연 으뜸과 다운은 결혼을 언제 하느냐?
오. 그거 저희도 궁금해요. 저희도.
아, 그래요? <laughs> 근데 그거 아세요? 저희도 궁금해요. 그래서 네, 너무 모르겠어서.
따로 한다면 다운이는 언제 할지 저는 언제 할지.
저희는 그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다.
자, 그러면 다들 준비하시고요.
핸드폰 올려주세요.
자, 각자 전화번호 준비하세요. 저도 웃기게 생긴 사람.
아, 저 제 번호.
이거 해도 돼요? 둘이 번호가 없어요.
얘를 알고 지낸 지 7년이 넘었는데
앤서가 지웠어.
내 번호가 없어.
앤서가 지웠어.
전화번호 어떻게 저장하셨어요, 다들? 옆에 계신 분들? 왜 안 보여줘요?
에? 아니, 번호 찍어 빨리. 농담.
그런데 말입니다. 오늘 저희는 앤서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잠시 후에 그 결과가 펼쳐집니다.
죽여 죽여.
자, 우리 연습 한번. 하나, 둘, 셋, 탁 하면 좀 안 맞을 수 있으니까 하나, 둘, 셋, 탁 and 티.
네? 오케이. 구호가 너무 뻔한데? 재밌는 구호 없어?
앤서야, 나와라.
밝게 울네, 밝게 울네. 앤서야, 나와라.
이거 몇 바퀴 돌려요?
거리에 따라서 달라.
하나, 둘, 셋으로 하자.
하나, 둘, 셋.
통화 중, 통화 중.
무서워.
통화 중. 야, 근데 이 목소리도 무서워. 통화 중.
어, 무서워.
아, 전화 받은 줄 알았어.
아니, 방금 안녕하세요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라고 그랬어. 그럼 다 안 된 거예요?
잠깐만, 다 안 된 거예요?
너무 무서운데?
난 소리가 여기서 나와서 진짜 앤서인 줄 알았어. 진짜 앤서인 줄 알았어.
제가 앤서인 줄 알았어요.
왜 안녕하세요가 누가
아니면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하나, 둘, 셋 하고 놓고 스피커 한 명씩 한 명씩 한 명씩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걸고 제 거 스피커는 한번 들려주고 스피커 끄고.
끄면 내가
켜고.
오케이.
네.
오케이.
아, 너무 무서운데.
잠깐만, 잠깐만. 지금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1명인데.
아, 여기 있다.
진짜 그럼 이게 마지막인 거야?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입니다.
진짜 마지막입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 앤서에게 통화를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통화 중. 들려주세요, 들려주세요.
뭐야? 이거 그냥 일반 사람 목소리잖아. 진짜 뭐야?
자, 야, 내가 방금 뭐라고 들었냐면 질문 남겨주세요라고 들었어.
야, 앤서! 진짜 무서워.
질문 남겨. 야, 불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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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켜.
언니 눈 괜찮아?
야, 오지 마, 오지 마.
제발
그러면 자, 해결 방법 있어요.
어떡해요?
핸드폰을 물에 빠뜨려 빨리.
그건 안 돼요. 이거 S20 울트라란 말이에요.
잠깐만. 언니 거 앞에 초만 왜 색깔이 이래?
누나 머리 색깔 원래 주황색 아니었잖아요. 지금 저희가 종료를 하려다가 네.
궁금해서 지영 언니 핸드폰에 그 여자분은 무슨 말 하는지 제대로 한번 들어볼게요.
무슨 말 하는지 제대로.
아니 저는 분명히 질문을 남겨주세요라고 들었어요.
저도.
저도 들었어요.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그리고 진짜 질문해봐요.
아, 난 질문하기 싫은데.
자, 준비하시고요. 다 준비하시고요. 준비.
하나, 둘, 셋. 지영 언니만.
고객의 통화 중이어서 이 소리 이후 음성사서함으로 연결됩니다.
걸린 거 없죠? 한번 눌러봐요. 스피커 눌러봐요.
부과됩니다. 안녕하세요. 메시지 남겨주세요. 연락드리겠습니다.
진주님 목소리인데?
아이, 녹음해놨네.
아니요, 저는 한 적이 없어요.
어?
단 한 번도.
아까 진주님 목소리였는데? 남겨달라고?
이것보다 더 두꺼운데요?
아니 이래요. 이래요. 똑같아요.
뭐야?
자, 결국 질문을 남겨주세요가 아니라 메시지를 남겨주세요라고 들었는데, 근데 여전히 두 번째 때 제가 들은 건 질문 맞거든요. 정체를 숨기려고 했던 앤서의 행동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아, 오늘 다들 너무 고생했습니다.
아니 근데 이게 사람이 미신인 거 알아도 막상 실험을 할 때 되면은 이게 약간 좀 무섭다니까? 우리 공포 호기심 자주 해봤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이빨 닦아. 아니 근데 우리 간만에 중학교 무슨 수련회 온 것처럼 돈독해진 것 같아요, 맞죠? 진짜 오지마! 오지마!
7년 만에 또 번호도 알았잖아.
자, 그럼 우리 오늘 앤서 소환 호기심 결과 앤서는 전화를 받지 않는다.
그리고 친구들과 사이가 돈독해진다. 7년간 몰랐던 친구의 전화번호를 알게 된다. 호기심 해결!
또 궁금한 호기심 있다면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궁금해 궁금해 죽겠네.
죽겠네.
궁금해 궁금해 죽겠지.
죽겠지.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다 고생했다. 사람들 다 전화 돌려갖고 사람 모은 거 쉽지 않았을 텐데.
내가?
박수 한번 주세요.
내가 안 돌렸는데? 너가 돌린 거 아니야?
나 몇 명 전화번호 몰라.
그럼 여기 다 어떻게 보이는 거야?
네가 모았잖아.
나 아니야.
네가 모았잖아.
나 아니야.
네가 모은다며. 그럼 누가 모아?
제가 모았어요, 제가.
아,
네. 내 번호를 다 저장을 안 해놨어요?
아니, 뭔 걱정을 줘.
작가님이 모으셨군요.
네, 제가
아, 작가님.
아, 이게 네 번호야?
받지 말라고 저장했는데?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TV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